23일 방송된 SBS 금토드라마 굿파트너에서는 차은경 장나라 분과 김지상 지승현 분이 딸 재희의 양육권을 두고 치열한 법정 싸움을 벌이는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김지상은 가사조사에서 재희는 내가 혼자 키웠다. 재희 엄마는 일에 빠져 매일 새벽 늦게나 집에 들어왔다. 재희의 입학식과 졸업식에 한 번도 가지 않았으며 전적으로 내가 재희를 돌봤다며 거짓된 진술을 하며 자신을 희생적인 아버지로 묘사했다. 그러나 이 발언을 들은 차은경은 크게 분노하며 유치원 졸업식과 초등학교 입학식 모두 내가 참석했다. 초등학교 졸업식은 아직 열리지 않았는데 지금 무슨 거짓말을 하는 거냐고 반박했다. 김지상은 이어서 육아에 필요한 모든 지식도 내가 공부해서 익혔다. 재희가 첫 생리를 시작했을 때도 내가 직접 생리대를 사다 줬다며 자신이 얼마나 헌신적인 아버지인지 강조했다. 그는 재희의 생일에는 항상 엄마가 없었기에 내가 직접 케이크를 만들어 파티를 열었고 부모로서의 모든 역할을 혼자 해왔다고 덧붙이며 자신이 느낀 외로움과 고통을 호소했다. 차은경은 이에 맞서 나는 아이를 위해 대부분의 경제적 책임을 지고 있었다고 해명했지만 김지상은 회사가 승진과 인정받는 일이 아이 생일보다 중요하지 않았냐고 쏘아붙이며 차은경이 가정에 소홀했다고 비난했다. 결국 차은경은 눈물을 흘리며 자신이 가정에 충실하지 못했던 점을 인정하면서도 앞으로는 내가 아이를 잘 양육하겠다고 다짐했다. 그러나 김지상은 그건 절대 안 된다. 결혼 생활에서 나에게 남은 건 오직 재희 하나뿐이다라며 양육권을 절대 양보하지 않겠다고 단호히 말했다. 한편 최사라 한재이 분는 자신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녀는 자신의 배를 어루만지며 지켜줄게 라고 다짐한 후 김지상에게 이 사실을 전했다. 그러나 김지상은 놀라며 우리 아이라니? 라고 반문했고 최사라는 나 임신했어. 8주 됐어 라며 초음파 사진을 건넸다. 이에 김지상은 충격에 휩싸였다. 이후 최사라는 김지상에게 산부인과 동행을 요구했으나 김지상은 양육권 소송 중이라는 이유로 이를 거절하며 곤란해했다. 최사라는 우리 아이는 이제 막 세상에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데 보러 오지 않겠냐며 목소리를 높였지만 김지상은 싸우고 싶지 않다며 결혼할 생각이 없음을 다시 한번 확실히 했다. 최사라는 재희의 책상에 몰래 초음파 사진을 놓아두는 만행을 저질렀고 이를 발견한 재희에게 내 동생이야. 우리 사랑이한테 좋은 언니 되어줄 거지? 라고 말했다. 재희는 엄마한테 사과하라고 요구했지만 최사라는 재희야 미안해. 어른들이 다 잘못했어. 그런데 너희 엄마도 네가 필요해. 가사조사관에게 엄마랑 살겠다고 말해주면 안 되겠니? 라고 설득했다. 이에 재희는 나 말고 우리 엄마한테 사과했냐고 화를 내며 자리를 떠났다. 차은경은 마지막 가사조사에서 재희가 자신보다 먼저 김지상과 최사라의 불륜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가사조사관은 재희가 초음파 사진을 보고 이복동생이 생긴 사실을 알게 됐다며 재희가 그 사실을 차은경에게 비밀로 하려 한 이유에 대해 엄마도 저를 보호하기 위해 거짓말을 했기에 저도 엄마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다고 말했다는 사실을 전했다. 이 말을 들은 차은경은 충격과 분노에 휩싸여 곧장 최사라의 집으로 찾아가 그녀의 멱살을 잡으며 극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